안녕하십니까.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썼던 당신은 아파했던 만큼 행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책에 나오는 백십육 쪽에 있는 고통에는 뜻이 있다라는 주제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은 오직 달콤한 마음을 주지 않는다. 꿈은 지금 당신에게는 부재하기 때문에 미래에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이다. 따라서 꿈은 역설적으로 당신을 그것을 이루기 전, 전까지 끝없이 고통을 준다. 사람들은 이 고통을 받아들이거나 혹은 거부하거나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며 삶의 방향성을 찾, 찾아 나선, 나간다. 나는 질병의 고통으로 인하여 인생을 진지하게 대하게 되었고 고통의 의미와 인생의 가치를 탐구하게 되었다. 질병의 고통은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고 자기 존재를 있는 그대로 대면하게 한다. 나는 질병이 없었다면 나에게 진정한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인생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이다. 일상에서 경험하는 일들 하나하나가 기적과 같은 소중한 일임을 자각할 수도 없었을 것이다. 지금 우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고 먹고 마시고 잠자고 사랑하는 일 모두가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그러나 나는 질병 예찬자는 아니다. 질병은 인생에서 크든 작든 피할 수가 없다. 질병은 당신과 당신의 바람과 상관없이 늘 존재하는 것이고 파도처럼 계속해서 밀려올 것이다. 하지만 이에 대처한, 대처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늘 제각각이다. 왜 나에게 이런 질병이 왔을까? 어떤 사람은 분노할 것이고 하지만 분노한다고 해도 질병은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만약 당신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질병에 분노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다행이라고 말이다. 당신에게 더 심한 질병이 찾아왔다면 당신은 이런 생각조차 품지 못할 것이다. 아마도 완전히 미쳤거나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테니까. 나도 얼마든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다. 질병은 내가 사소한 이유로 타인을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를 품었던 것에 대해서, 배려심 없이 나만 생각한 것에 대해서, 가족의 수고와 사랑을 잊고 산 것에 대해서 반성하게 했다. 그리고 질병은 나를 다시 국립서울병원이라고 불렀던 국립, 국립정신건강센터입니다. 지금은. 내가 구십육 년도 구월에 마지막으로 입원한 곳이다. 입원비가 비교적 적고 치료의 질이 좋은 병원을 찾아서 아버지가 수소문한 곳이었고 나는 이 병원을 다시 들어가게 됐다. 이곳에서 나, 내가 의료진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돕기 위해서였다. 네, 다른 병원에 정신과의학과 병원의 폐쇄병동의 직원으로 치료진으로 삼십 대 후반에 다시 일하게 됐습니다. 나는 정신질환을 내 의지로 관리할 수 있게 된 봉사단체에서 활동했다. 내성의 봉사복지관의 봉사로 시작해서 정, 어, 기독교 정신건강회복 공동체를 다니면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었다. 질병이 나에게 온 것은 가치 있는 이들을 하고 나와 같이 아픈 이들을 함께, 함께하고 도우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후 약을 먹으면서 늘 기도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정신질환자들을 등대가 되게 해달라고 말이다. 질병을 잘 극복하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악습관을 버리게 하고 자신, 자신을 성장시킨다. 아무리 나에게 슬프고 괴로운 일이라고도 그것을 배움과 교훈으로 받아들이면 약이 되고 성장의 발판이 된다. 나는 질병을 통해서 봉사활동에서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재발견했다. 사람을 살리고 돕는 이보다 중요한 일은 없으리라. 감사합니다. 장우석 작가의 심리상담사의 글이었습니다. 병원 사회복지사로서도 활동했습니다. 감사합니다.